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십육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먼급일까? 아이엠에프급일까? 어, 사람들이 경제 위기가 다가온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어, 그 파괴력이 어느 정도일지 이야기가 나오곤 했었습니다. 아마 부동산은 음, 리먼급의 위력이 아닐까. 음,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아이엠에프 때, 어, 그때 자영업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었죠. 아이엠에프 때 어, 기업들이 느꼈던 그 고통, 아마 지금 자영업자들 느끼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산의 자영업자 폐업률 일 위잖아요. 어, 폐업률 증가율이 어, 일 위가 부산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언급들은 지금 어, 다 관리 가능하다, 관리 가능하다는 이름하에 소리 소문 없이 어, 사라지는 사람들 제외하고는 뭐 별반 다른 이야기들이 언론을 통해서는 들려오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런, 이런 걸 <laughs> 어, 매번 음, 접하게 되는데요. 어, 웬만하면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서울 상승 이런 거 좀 부정할 생각도 없고 있는 그대로 그냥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부산 법원 경매 속출. 오늘 왜 리먼급이냐 뭐 이렇게 언급드렸나 하면은 십오 년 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오 년 전 한 이천구 년 정도로 거슬러 올라가나요? 그때 리먼 사태 떠지고 했을 때, 네, 아마 그때 이후로 최다라고 하니까 부동산의 분위기는 그때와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서울 뭐 온기 퍼지고 뭐 난리 났니 했지만 서울 내에서도 지역별로 차이는 있다. 온기가 퍼지지 않는다. 어, 상반기에 이십육 점 오조나 주담대를 일으켜서 부동산 시장을 띄우려고 했지만 온기가 퍼지는 곳은 소수에 국한되더라. 지방광역시 그닥 재미없는 시장이에요. 특히나 부산은 더합니다. 아, 대구, 부산, 네, 다합니다. 자, 쿠팡 알리 링크를 통해서 지금 한번 클릭해 주세요. 요거 클릭하시고 영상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부산의 매도 물량은 줄어들지 않더라. 오만 오천육백 개. 아마 다음 주가 되면, 다음 주가 아니고 수요일이 되면은 또 아마 한 오만 육천육백 개, 오만 육천육백 개 요렇게 나타날 겁니다. 음, 거래는 월간 한 이천이백 건 정도 수준으로 거래가 이루어지지만 매물은 좀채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서울은 어, 요 고점 대비, 예, 월간, 음, 연간 고점 대비 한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거든요. 부산만 안 줄어들고 있다. 그 말씀 계속 드리고요. 전세 물량 만 개, 월세 물량 칠천 개. 아파트 거래량 백칠십일 건. 이거 조금 살아납니다. 서울 거래량 살아나는 것처럼 살아납니다. 서울은 이천, 사천, 육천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었죠. 예, 요런 느낌으로 서울은 살아났어요. 이천이십 년에 어, 부산 대박 날 때처럼, 대박 날 때처럼 그렇게 거래량이 살아났는데 지방광역시는 거래량이 그렇게 살아나는 곳이 인천 정도, 인천 정도 조금 살아나는 것 같고요. 나머지 광역시들은 고만고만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고 있다. 유월의 거래량은 이천삼백 건 수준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칠월달 거래량 수준도 뭐 이천삼백 건, 네, 그 정도 수준, 음, 그 정도 수준. 지금 막차 태워주고 있는 시기거든요. 막차 태워주는 시기는 원래 유월달까지였지만 칠월, 팔월달까지 막차를 연장해주기로 했습니다. 서울의 거래량이 유월의 거래량이 거의 육천 건에 달하거든요. 오월의 거래량은 한 사천오백 건 정도 됐을 거예요. 와, 놀랍죠. 근데 혹시나, 어, 혹시나 칠월의 거래량이 오천 건대로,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추이상으로 봤을 때는 다시 오천 건대로 줄어들 확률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그 온기가, 이, 이, 이 상승할 때의 온기가 지방에 퍼지지 않았지만 이 서울의 거래가 혹여라도 위축이 된다면 그 냉기는 고스란히 지방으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실거래 가격 한번 짚어볼게요. 음, 부산 건당 거래대금은 사억 정도 수준이고요. 서울은 얼마? 십이억, 십이억. 사억 대 십이억. 인구 삼백삼십만 대 구백사십만. 얼추 요 비슷한 느낌으로 가더라고요. 건당 거래대금이라는 것이 인천과 비슷한 수준의 건당 거래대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천의 위상이 많이 드높아졌다. 이런 상승이 서울에는 한번 요까지, 요까지 왔습니다. 지금 요런 상승. 이천 건대에서 한 오십 퍼센트, 사천 건대에서 갑자기 한 육천 건대 오십 퍼센트 상승. 없어요. 그 지방광역시에는 그런 흐름이 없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파트투미 사이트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고점 대비 가격도 비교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점 대비 얼마나 반등했는지, 많이 반등하고 삼십 퍼센트 반등, 십 퍼센트 반등, 뭐 삼 점 구 퍼센트 반등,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엘씨티 반등을 제대로 못한 것도 있고 십 퍼센트대의 반등을 보이는 것도 있고, 동네럭키 직거래 이런 거 좀 무시하셔도 되고요. 자, 저점 대비 반등했는 것이 사 퍼센트, 고점 대비로는 삼십일 퍼센트 하락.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 특정 아파트를 뭐 까내리고 뭐 올리고 뭐 할 것도 없이 눈에 보이는 그것이 뭐 시장에서 내려주는 평가다. 이렇게 조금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조금 강보합을 보이는 것도 있고 약보합을 보이는 것도 있고 뭐 각양각색입니다. 근데 저점 대비 반등률을 살펴보실 때는요, 이십팔 퍼센트, 니 맨날 떨어지는 것만 이야기했지만 사직 롯데캐슬 이십팔 퍼센트 반등했는 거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요 저점 대비 반등률을 살펴보실 때는 반드시 여기에서 매매 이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매매 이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그게 뭐 칠 점 팔억 가고 이랬던 물건들이 칠억까지 떨어지고 이랬던 물건들이 어, 직거래일 확률이 높죠. 예, 직거래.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억까지 떨어졌는 거 이거 직거래거든요. 그래서 반등률을 확인하시고 그 동네 분위기가 정말 살아났는지 아닌지 제대로 비교해 보시려면 그 저점의 가격이, 아, 이거 일 층에 칠억 오천, 일 층 가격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싼 걸 감안하면은 십이 층에 팔억 육천, 이렇게 반드시 어, 어이구, 요거 좀 저 반등하긴 반등했는 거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어, 근데 어, 그렇게 조금 더 투명하게 객관적으로 확인하시려면은 직거래 건수는 조금 감안하고 반등률을 계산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점 칠 반등률이 굉장히 세 보이는 곳, 지나치게 반등률이 세 보이는 곳은 어, 십중 팔구 직거래 건수가 끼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실질적으로 인기 있는 곳들 많이 떨어질 때 폭삭 주저앉으면서 처분 조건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폭삭 주저앉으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반등한 곳도 있습니다. 많이 반등한 곳이 그래요. 음. 대다수는 평균적으로 보면 한 십 퍼센트 채 반등했으려나, 예. 많이 떨어졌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삼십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지금 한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평균적으로 지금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부산은 빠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물론 비싼 아파트, 싼 아파트 평균을 지어서 봤을 때, 어, 그렇게 봤을 때는 평균적인 반등률은 오 퍼센트 정도고요. 어, 비싼 아파트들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반등했다면 저가의 아파트들은 그 이전의 가격보다 못한 가격을 보이는 곳도 있을 겁니다. 자, 쭉 내려와서 오늘 싼 아파트 거래 건수가 많았으니까요. 싼 아파트 한번 짚어보고, 어, 자료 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파트투미, 예, 부동산 실거래가 정보는 아파트투미가 제일 보기에 좋습니다. 비교하기도 좋습니다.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하락, 십칠 층이 사십 퍼센트 하락, 삼십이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네, 삼억 이하 쪽으로 내려오면 삼십이, 삼 퍼센트 떨어지는 건 예산일이더라. 삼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 직거래 아니에요. 일 층도 아니에요. 직거래도 아니고 일 층도 아니에요. 삼십사 년 차거든요. 곧 삼십사 년, 삼십 년 차 넘어가고 고층 아파트다. 대다수는 아마 재건축에 대한 희망은 좀 많이 멀어져 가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하락이 더 크게 나타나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가볍게 짚어봤고요. 자, 실거주 목적으로 여기 영싼 아파트도 오래된 아파트도 조금 기피하는 현상은 있습니다. 어, 고가의 아파트 좀 많이 거래됐습니다. 어, 유월달 막차 태워줄게. 어, 대출 좀이라도 더 나올 때 사라. 그런 분위기에 좀 편승한 거래들도 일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마 진검승부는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도입되는 그 시기, 그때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만 도입되는 것이 아니고, 어, 일반적으로 디에스알을 우회해서 요, 요 예외 적용받는 것들도 아마 같이 포함이 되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어, 대출 그리고, 어, 일부 중단되는 것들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타날 확률이 있다. 그렇다면 이런 안 좋은, 안 좋은 일들이 다, 어, 켜켜이 쌓이고 막 이 겹쳐진다면 분위기는 또 안 좋아지는 이런 시절로 또다시 흘러갈 수도 있다.
한번 식어버리니까 대책 없죠. 예. 천 건 밑으로 거래량이 나와버리니까 지금 이천이삼백 정도 거래량이 나오지만 분위기가 한번 식어버리면 이천 건? 예, 이천 건은 고사하고 뭐 천 건대의 거래량도 구경했으니까요. 무서운 거 한번 느끼, 느꼈습니다. 예, 미친 듯한 폭등도 느꼈고 미친 듯한 폭락도 경험했고, 사실상 지금 폭등 폭락 없는 시장인 가운데 해운대구 거래량 지금 파란색 요 보시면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신고되었으니까 한 이백칠십 건 이상 거래가 나옵니다. 요 비싼 아파트들 좀 움찔움찔해요. 요 현상이 지금 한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한 지금 한 삼, 사 개월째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정도 씨랐으면 <laughs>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이 정도 씨랐으면 밑에 애들도 좀 폴짝폴짝 뛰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죠. 예, 수영구도 별로 반응이 없고요. 동래구도 거래량이 좀 괜찮습니다. 비싼 아파트 거래 좀 되고 나면 온기가 퍼져야 되는데 안 퍼집니다. 그게 지금 시장의 문제다. 어, 왜 안 퍼지냐? 돈은 상반기 동안 이십육 점 오조라는 주담대가 증가할 정도로 엄청난 대출을 일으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같은 거래량이 안 나오더라. 과거에도 이 정도 주담대 일으켰으면 난리 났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떤 분위기였냐면 이 정도 주담대에다가 신용대출을 이 주담대에 버금갈 만큼 부동산 시장에 때려 넣었어요. 근데 지금 신용대출이나 이런 부분들 받아서 했던 부분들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금융권 대출도 줄어들고 신용대출 이런 것도 금리가 높다 보니까 마구마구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주담대 이십육 조를 일으켰지만 이 중에 팔십 퍼센트는 정책자금이더라. 어, 돈 보따리 싸들고 빚내서 집 사는 사람이 사실상 이렇게 많지 않더라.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도 어느 정도 제한적인 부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천은 분위기 사뭇 다릅니다. 서울 거래량 어, 이만큼 늘어나면은 인천 거래량은 얼추 이만큼 늘어나는 흉내라도 냅니다. 하지만 부산은 이렇습니다. 이게 부산 거래량, 이게 현실이에요. 자, 나머지 부분들은 좀 줄일게요. 오늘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아, 요 부분 보시면요. 전세 거래량이 요렇게 좀 추세적으로 늘어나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요 파란색 선, 여기, 여기 부산 진구인가요? 네. 뭐 요런 식으로 조, 조금 이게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전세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부분. 건당 전세 자금은 이억 삼천 정도 수준이고요. 요거, 요거, 요 현상, 요 현상 나타나면은 고가의 아파트들도 좀 영향이 있습니다. 예, 고가의 아파트들은 아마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거고요. 좀, 음, 중저가로 내려오면 전세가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거고요. 이 평균 정도, 어, 전세가율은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음, 요 정도입니다. 비싼 아파트 이 투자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 갭이 너무 커서 이 투자가 너무 힘들고요. 요런 거나 조금 갭으로 들어가 볼까? 그러니까 들어가도 별로 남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음, 십 년, 이십 년 보고 투자를 한다?
그렇게 장기로 볼 만한 가치가 있나요? 부동산이 지금 인구 줄어드는 시기, 우리 살아보지 않아서 세대수가 줄어드는 시기 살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죠. 하지만 시골에 인구가 줄어들고 빈집이 늘어나고 세대수가 줄어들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온전한 모습을 유지하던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도시의 프리미엄 부산 분명히 있을 걸로 봅니다. 분명히 있을 걸로 봅니다. 그렇지만 인구가 늘어나고 세대수가 폭증하던 그런 시기와는 사뭇 다른 양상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전체적인 임대 거래가 작년보다 좀 많이 못한 상태. 요거를 서울의 거래는 좀 많이 늘어났지만 임대 거래는 폭감했다. 이런 뉴스 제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고로 이 부분도 한번 봐주시면 되겠네요. 나가시는 길에 쿠팡 클릭 감사합니다.